포스코 그룹 측의 이러한 파렴치함을 우리 범대위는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지난 오십 년의 역사를 돌아보며 나아가 포스코 그룹과 포항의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함께할 성장할 미래를 위해서라도 우리 범대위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습니다. 세계적인 국민기업 포스코 그룹답게 우리 오십만 포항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고 실질적인 합의, 합의 이행을 이룰 수 있도록 끝까지 맞서 싸워야 합니다. 내 고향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없이는 기업과 국민, 국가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오십만 시민의 뜻으로 무겁게 받들어 오늘 집회를 시행하게 됐습니다.
고급 인력은 판교를 넘으려 하지 않고 기업들은 평택 아래로 내려오지 않으려 합니다. 지방은 서울과 수도권이 덩치를 곱절로 키우는 동안 모든 것을 빼앗기고 침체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그야말로 쓰러지기 직전입니다. 청년이 지역을 떠나고 아이 울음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지방은 텅 비고 서울과 수도권만 남는 도시국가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이대로 되어도 좋단 말입니까? 지방이 살아야 나라도 살고 국민들과 기업들도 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어디서나 잘 사는 지방시대라는 국가적 과제 앞에 국가와 국민, 기업 모두 소명을 가지고 책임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수도권에 집중된 기업들이 지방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재정적, 행정적 지원책을 세워 강하게 밀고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특단의 조치가 없다면 지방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얼마 전 본사를 지방에 두며 칭송을 받았던 대기업 하나가 다시 서울로 가려 합니다. 지역민들의 분노하며 들불같이 일어나 싸워 제자리로 가겠다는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어느 기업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바로 포스코입니다. 대일 청구권 자금에서 시작되어 포항에서 생산된 쇠로 대한민국을 산업국가로 변모하게 한 상징과도 같은 기업입니다. 포항의 품을 잠시 떠났던 포스코가 이제는 허울뿐인 껍데기가 되어 포항으로 돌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류상의 주소만 포항으로 바꿀 뿐 실질적인 변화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에 앞장서야 할 대한민국 기업 포스코가 포항 시민들의 아우성에 종이장 하나를 던져주고 여전히 기업 이윤에만 치중하여 지방 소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어느 때보다 하나된 마음으로 포스코의 행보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항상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한 국민들이 있었기에 많은 위기를 넘겨왔습니다.